아마 바운스각 모르시고 top ball 때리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차이가 날 때마다 거리는 씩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많은 로프트 중에 웨지를 몇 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느냐, 그래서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Good shot.
안녕하세요. 뻔뻔골프 이피디입니다. 혹시 지금 웨지 몇 개 사용 중이신가요? 웨지 샷 중에 뒷땅이나 top ball이 많이 발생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아이언, 드라이버, 퍼터까지는 무난하게 잘 선택하는 편인데 의외로 웨지가 많이 고민하게 되는 클럽입니다. 그렇다고 대충 선택할 수도 없는 게 골프의 점수를 줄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웨지를 사용하는 숏 게임이기 때문인데요. 낮게 날려서 굴리거나 높게 뛰어서 툭 떨어뜨리는 등 컨트롤 샷을 하기 위해서는 웨지가 필수죠. 오늘은 이 웨지 로프트를 어떻게 구성하고 또 웨지를 몇 개 사용하는 게 좋은지, 필드에 따라 바운스 그리고 그라인드 타입은 어떻게 선택하는지 등 웨지를 고를 때 살펴봐야 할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너무 복잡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로프트를 선택할 수 있도록 간단한 가이드도 만들어 봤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Good shot.
먼저 웨지는 주조 혹은 단조에 따라서도 구분할 수 있어요. 주조와 단조에 대해서는 지난번 아이언 선택하는 방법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이언은 꼭 단조를 찾는 분들이 있지만 웨지는 주조, 단조 구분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조를 찾는 이유는 로프트나 라이각 조정이 가능하다는 것도 있지만 부드러운 단조의 타감의 영향도 커요. 그렇지만 타감을 제대로 느끼려면 이 풀스윙을 해야 되는데 웨지는 풀스윙도 하지만 칩샷이나 하프스윙 등도 구사하고 또 벙커나 러프에서 트러블샷을 하는 등 타감에 온전히 집중하기 힘든 것도 있습니다. 거기다 아이언보다 사용 빈도가 높아서 그만큼 내구성까지 고려해야 되다 보니까 주조 웨지가 많이 사용되는데요. 음, 우선은 웨지에도 주조와 단조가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많지만 필수적인 건 아니라서 오늘 다루기에는 내용이 좀 많아요.
Good shot.
웨지는 기본적으로 피칭, 갭, 샌드, 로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우선 피칭 웨지는 P라고 표기되고 간혹 W라고 표기되기도 하는데 아이언 세트 구매할 때 사, 오, 육, 칠, 팔, 구, P 이렇게 사 번부터 피칭까지 구성인 칠 아이언 혹은 오 번부터 피칭까지 구성인 육 아이언에 무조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피칭 웨지가 과거에는 평균 사십팔 도였는데 요즘은 점점 사십오 도가 평균이 되고 있고 심지어는 사십 도까지 나오는 것도 있어요. 자꾸 이 로프트를 세워서 비거리를 많이 나간다고 홍보하는 느낌이 강한데 그렇게 되면 웨지를 추가로 구매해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피칭 웨지는 아이언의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는 웨지이고 홀까지 앞에 러프나 벙커가 짧을 때 짧게 볼을 띄웠다가 많이 굴려버리는 이런 러닝 어프로치를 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A라고 표기되는 갭 웨지입니다. 가끔 A 말고 G라고도 표기하고 피칭과 샌드웨지의 중간이라고 해서 P 짝대기 S라고 표기하기도 합니다. 보통 오십 도에서 오십사 도를 갭 웨지라고 하는데요. 개인차가 있지만 남성분들은 보통 로프트에 따라서 구십에서 백이십 미터 정도를 풀스윙하고요. 피칭 웨지와 비슷하게 그린 주변에서 볼을 띄워서 바로 홀에 붙이거나 살짝 굴려서 붙이는 이런 어프로치를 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은 S라고 표기되는 샌드웨지입니다. 보통 오십육에서 오십팔 도를 샌드웨지라고 하고요. 골프장에 가면 푸른 잔디 사이에 바닥에 움푹 꺼져서 모래가 가득한 벙커라는 곳이 있습니다. 볼이 벙커에 빠지면 그대로 벙커 안에서 샷을 해야 되는데요. 지형이 움푹 파져 있다 보니 볼을 높게 띄워야 탈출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용하는 웨지가 바로 샌드 웨지입니다. 로프트가 많이 누워있는 만큼 볼을 띄우기에 좋고 칠십 미터 안쪽에서 어프로치를 할 때도 사용합니다. 비거리는 보통 잔디에서 풀스윙하면 대략 칠십에서 구십 미터 정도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L로 표기되는 로브 웨지는 로프트가 육십 도 이상입니다. 이 로브 웨지는 샌드 웨지랑 비슷하지만 샌드 웨지보다도 볼을 더 높이 띄웠다가 그린에 떨어졌을 때 구르는 런이 적어서 딱 원하는 거리만큼만 볼을 보낼 때 사용합니다. 그린 주변에 턱이 조금 높은 벙커에 빠졌을 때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웨지를 구분해 봤고요. 그럼 이번에는 로프트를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요즘은 기본적으로 웨지 로프트가 사십육, 사십팔, 오십, 오십이, 오십사, 오십육, 오십팔, 육십, 육십이 각 이 도씩 차이나게 사십육 도부터 육십이 도까지 나오는데요. 가끔 오십일 도나 오십칠 도 같은 것들도 나오지만 보통은 짝수로 이 도씩 차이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사십육 도랑 육십이 도는 예전에는 많이 없었는데 요즘은 조금씩 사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많죠. 그래서 이 많은 로프트 중에 웨지를 몇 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느냐, 그래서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아이언보다 웨지가 조금 더 선택하기가 어려운 게 이 풀스윙과 어프로치 샷의 거리 때문이기도 한데요. 직접 사용해 보면서 거리를 체크해 보는 방법이 제일 정확하지만 초급자들이 직접 사용해보고 선택하기에는 정확도가 떨어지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참고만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건데요. 참고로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도 그랬지만 이런 자가진단 방법은 정답이 아닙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자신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이언의 피칭 웨지 로프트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 로프트는 그 현재 사용 중인 모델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번호별로 로프트 정보가 나와요. 그거 확인하시면 되는데 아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칭 로프트가 지금 사십오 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 피칭 웨지가 사십사 도가 나오면 사십팔 도, 오십이 도, 오십육 도를 사용하시고, 만약 비거리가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피칭 웨지 비거리가 백삼십 미터까지 나온다. 그렇다면 여유가 좀 되신다면 육십 도까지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육십 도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런 어프로치나 로브샷처럼 프로님들도 가끔 하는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딱 이 풀스윙 용도로만 사용하는 걸 전제로 추천드립니다. 피칭 웨지가 사십오 도, 사십육 도가 나온다. 그러면 오십 도, 오십사 도, 오십팔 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상황에 따라서 비거리가 많이 나오는 분들이라면 나중에 풀스윙 용도로 육십이 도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육십 도, 육십이 도가 쉬운 웨지는 아니라서 처음부터 구매하지는 마시고요. 우선 웨지 세 개부터 구매하시고 나서 나중에 필요에 따라 반드시 시타 후에 잘 맞으면 그때 구매하시면 됩니다. 만약 피칭 웨지가 사십칠 도, 사십팔 도가 나온다면 사실 그 정도면 요즘 머슬백 수준의 아이언 로프트거든요. 중상급자용 아이언 로프트이기 때문에 음, 중상급자들은 이미 웨지 구성이 끝났거나 아니면 방금 앞에 설명드린 내용만 들으셔도 웨지를 구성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웨지 추천해드리는 갭을 보면 사 도씩 차이가 나는 걸 느끼셨나요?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사 도의 차이가 날 때마다 거리는 십 미터씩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살짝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데 음, 주변에 공 좀 치는 분들은 웨지 두 개 쓰는 분들이 많은데 왜 세 개를 추천하느냐 한다면, 예전에는 대부분 피칭 웨지가 사십팔 도였고 프로님들이 오십이 도, 오십육 도나 혹은 오십 도, 오십육 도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거 보고 많이들 따라 하셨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아이언 로프트가 많이 변했고 그만큼 웨지도 많이 바뀌어서 로프트 선택지가 정말 많아졌어요. 개인적으로 웨지는 다다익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숏게임이 정말 중요한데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웨지 기본 로프트만 개수가 벌써 아홉 개잖아요. 이렇게 많은데 왜 두 개만 쓰나요? 세 개 쓰세요. 굳이 웨지 두 개로 어렵게 풀스윙이랑 이제 반스윙 해가면서 거리 조절하지 마시고 쉽게 풀스윙으로 일정한 거리를 보내시면 됩니다.
Good shot.
그 다음은 바운스입니다. 바운스 각도에 대해 말씀드리려면 기본 명칭부터 설명드려야 하는데요. 간단하게 이 번호가 쓰여져 있는 부분, 다른 클럽과 마찬가지로 솔이라고 부르고요. 이 페이스 바로 아랫부분에 여기를 리딩 엣지라고 하고요. 그리고 리딩 엣지의 반대편 여기를 trailing edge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다시 바운스로 돌아가서 바운스 각도는 이 웨지가 서 있을 때 바닥에 닿는 부분부터 리딩 엣지까지의 각도를 바운스라고 합니다. 이 바운스가 중요한 이유는 웨지로 공을 찍었을 때 헤드가 바닥에 박히지 않고 바운스 말 그대로 튕겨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공을 뗄 때 피칭 웨지는 자연스럽게 바닥을 스쳐 지나가지만 바운스 각이 십이 도인 웨지는 페이스가 공에 닿기도 전에 바닥에 먼저 닿아버려서 튕겨져 나갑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이거 뒷땅 나는 거 아니냐, 바운스 각이 높으면 안 좋은 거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활용하는 방법에 따라서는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 이 가파르게 찍어치는 스윙의 경우 부드러운 잔디라면 깊게 파고 들어갈 수 있지만 바운스가 높으면 너무 깊게 파고 들어가기 전에 적당히 튕겨져 나올 수가 있고, 벙커같이 모래가 가득한 곳에서 스윙을 하면 역시 그냥 모래 속에 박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럴 때 바운스 각이 높은 걸 사용하면 모래 속에 박히는 게 아니라 바운스에 의해 궤도가 변하고 모래에 미끄러지듯이 퍼올리면서 공을 벙커에서 탈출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벙커에서 탈출하는 용도의 웨지는 바운스가 높은 걸 선택하시면 되고, 반대로 그린 주변 단단한 땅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이스가 공에 닿기 전에 바운스가 먼저 바닥에 닿아서 뒷땅이 발생하고 그대로 튕겨져서 볼의 윗부분을 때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스윙을 찍어치는 분들이 더욱 그럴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바운스가 팔 도 이하의 낮은 웨지를 사용하면 뒷땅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아마 바운스각 모르시고 필드에서 그냥 사용하시다가 top ball 때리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바운스각은 자신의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가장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잔디에서 풀스윙을 해보면 클럽 헤드가 잔디를 싹 가르면서 공을 때리는 이런 쓸어치는 스윙을 하는지, 아니면 가파르게 찍어치면서 공이 있던 자리에 잔디를 파내는 divot 자국이 많이 생기는지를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평소 divot이 많이 생기고 가파르게 찍어치는 스윙을 많이 한다면 높은 바운스, divot이 생기지 않고 쓸어치는 스윙을 한다면 낮은 바운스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골라달라 그러신다면 사실 초보자분들은 이 바운스까지 느껴가면서 스윙을 하기에는 힘들어요. 바운스 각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려야 해서 말씀드린 거긴 하지만 처음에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너무 고민만 하면 아무것도 못 고르거든요. 고민할 필요 없이 중간 바운스인 팔 도에서 십 도가 무난합니다. 내 스윙을 확실하게 알기 전까지는 범용성 뛰어난 게 최고입니다. 이번에는 그라인드입니다. 그라인드는 아까 말씀드린 이 trailing edge 부분의 이 솔 부분, 이 부분이 어떻게 깎여 있는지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데요. 더 쉽게 말하면 솔의 디자인 형태입니다. 브랜드사마다 그라인드 타입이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면 그 타이틀리스트 같은 경우는 그라인드 타입이 F, K, S, D, T, M 등이 있고, 클리브랜드는 low, low plus, mid, full 이렇게 있는 반면에 테일러메이드는 재미있는 게 그라인드를 따로 선택할 수 없고 오직 로프트와 바운스가 standard, low, high 이 바운스 중에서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만큼 그라인드가 워낙 다양해서 자세한 건 구매하려고 하는 모델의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참고하실 수 있게 그라인드 타입의 특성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그라인드 타입은 이런 거, 그냥 아이언처럼 평평한 타입입니다. 풀스윙을 목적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이 trailing edge 부분이 깎여 있는 그라인드인데 일정하게 일자로 깎여 있어요. 이런 타입은 풀스윙도 괜찮고 뒷부분이 깎여 있는 만큼 헤드가 잔디를 통과할 때 걸리지 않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살짝 띄워서 굴리는 칩샷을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은 방금 말씀드린 그라인드처럼 어 이게 뒷부분이 깎여 있긴 하지만 일자가 아니라 헤드의 앞쪽과 뒤쪽, toe와 힐 쪽이 많이 깎여 있는 타입이에요. 이런 타입은 어프로치 할 때 다양한 샷을 하게 될 경우 이런 헤드를 열거나 닫고 스윙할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열거나 닫을 때 trailing edge가 깎여 있는 만큼 바닥에 조금 더 편하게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타입은 칩샷이나 벙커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은데 제일 많이 사용되는 무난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그라인드 타입이 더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방금 말씀드린 그라인드 타입에서 깎여 있는 부위가 넓은지 좁은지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라인드 선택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느껴지는 초보분들은 대부분 헤드를 열고 닫고 하는 스윙도 아직은 하기가 힘들 거라 예상됩니다. 이런 분들은 그라인드 타입이 너무 심하게 깎여 있는 타입 말고 음, 사실 아이언이나 웨지나 이 솔 부분이 넓은 게 편하고 쉬운 타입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풀스윙용이나 뒷부분이 적당히 깎여 있는 타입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Good shot!
마지막으로는 샤프트입니다. 샤프트는 아이언 샤프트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아이언 샤프트보다 한 단계 무겁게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구십 그램 사용 중이면 백 그램 이렇게요. 기본적으로 클럽은 드라이버부터 우드, 유틸리티, 아이언 순으로 길이가 점점 짧아지면서 무게가 무거워지는데요. 클럽이 짧은 만큼 다루기 쉬운 것도 있고 또 웨지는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하여 거리를 늘리기보다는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정확하게 거리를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클럽인데 무게감 있는 샤프트를 사용하면 조금 더 안정감이 들기는 하거든요. 특히 어프로치를 할 때 클럽을 들었다 놓는 느낌으로 거리 컨트롤하는 분들은 더욱 그렇게 느껴지실 거라 생각됩니다. 물론 요즘은 아이언 샤프트와 동일하게 세팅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컨트롤 샷을 잘 구사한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지이기도 하지만 초보자들은 아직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가벼운 샤프트는 이 휘두르기는 편할 수 있지만 잘못하면 이 손목을 잘못 사용하게 될 수도 있고 풀스윙을 하면 거리가 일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은 아이언보다 한 단계 정도 무거운 걸 추천드리고 나중에 웨지를 교체할 시기가 왔을 때 샤프트를 조금 가벼운 걸로 교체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뭐든 자신의 스윙에 맞는 건 직접 사용해봐야 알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다 보셨다면 웨지를 몇 개 고르고 어떤 로프트를 사용해야 할지 충분히 선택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로프트는 아이언의 피칭 웨지가 사십사 도 나오면 사십팔, 오십이, 오십육 도, 피칭 웨지가 사십오 도나 사십육 도 나오면 오십 도, 오십사 도, 오십팔 도 사용하시면 되고, 바운스 각은 풀스윙을 할 때 찍어치는 스타일이라면 높은 바운스, 쓸어치는 스타일이라면 낮은 바운스, 그렇지만 못 고르겠으면 범용성 뛰어난 팔 도에서 십 도 정도가 무난하고, 그라인드 타입 역시 아직 어떤 스윙을 구사하는지 확실히 모르겠으면 풀스윙과 그라인드가 너무 심하지 않은 중간 정도의 타입을 고르시고요. 웨지 샤프트는 아이언 샤프트보다 한 단계 무겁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굳이 어렵게 두 개 쓰지 말고 세 개 사용하세요. 골프 잘 치시는 분들이 웨지 두 개 사용하는 게 멋있어서 이거 막 따라한다고 컨트롤샷 하면 개망.
Good shot.
사실 웨지 선택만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내 스윙에 맞는 걸 찾는 게 참 어렵죠. 저도 이 웨지만 몇 개를 바꿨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은 좀 오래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잘 맞아서라기보다는 이게 결혼하고 나서는 필드랑 장비질을 좀 줄이다 보니, 아무튼 오늘 내용이 웨지 선택하시는데 참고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